호흡이 곧 생명이다. 나 그리고 우리 가족의 숨소리 기침소리에 귀 기울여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결핵 및 호흡기학회 이사장을 역임하고 있는 가톨릭대학교 서울성모병원 호흡기내과 김영균 교수입니다. 최근 매일 미세먼지 상황이 언론에 보도되면서 천식이나 씨오피디라고 하는 만성 폐쇄성 폐질환과 같은 만성 호흡기 질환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과 걱정이 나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관심과 걱정 속에서도 기침이나 가래, 호흡곤란 등의 만성호흡기 질환 증상으로 실제로 병원을 방문하여 진찰과 폐기능 검사를 받고 치료하시는 분들은 아직 많지 않은 실정입니다. 이에 저희 대한결핵 및 호흡기학회에서는 만성호흡기 질환과 관련된 증상으로 삶의 질이 저하된 환자분들께 만성호흡기 질환에 대한 인식을 확대시키고 올바른 질환 관리를 위해 교육 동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진료를 기다리시는 동안 교육 동영상을 보시면서 본인에게 해당하는 만성호흡기 질환 증상이 있는지 자가진단도 해보시고 이 교육 동영상이 여러분들의 만성호흡기 질환에 대한 인식 증대와 조기 진단, 그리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천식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천식이란 기도와 폐에 만성적인 염증이 생겨 기도가 좁아지는 질환입니다. 천식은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인 요인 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하거나 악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황사 등 미세먼지 농도가 증가하는 봄과 감기가 유행하는 환절기에는 천식 예방과 치료에 신경 써야 합니다. 그럼 감기와 천식은 어떻게 구분할까요? 다음 증상이 있을 때에는 천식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첫째, 감기에 걸리면 증상이 악화되고 오래 지속된다. 둘째, 숨 쉴 때 쌕쌕거리는 소리가 난다. 셋째, 기침을 발작적으로 하고 특히 밤에 증상이 심해진다. 넷째, 운동 후 호흡이 어렵거나 기침이 발생한다. 다섯째, 특정 자극에 의해 숨이 차거나 증상이 발생한다. 여섯째, 천식 치료제로 증상이 좋아진 경우가 있다.
천식이 의심된다면 폐기능 검사를 하거나 반복적인 증상의 확인, 알레르기 검사, 흉부 엑스레이 촬영을 하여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천식 치료의 중요성에 대한 인식이 부족하여 천식 치료제를 처방받은 환자의 비율은 오십구 퍼센트, 일 년에 일 회 이상 폐기능 검사를 시행한 환자의 비율은 이십삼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매우 낮습니다. 천식은 증상의 기복이 심하여 증상이 없더라도 지속적인 치료와 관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쌕쌕거림, 발작적 기침, 가슴 답답함은 참지 말고 의사와 꼭 상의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결핵 및 호흡기학회 박용범입니다. 천식은 매우 흔한 만성기도질환으로 도시와 생활습관의 변화 등 환경적인 변화와 더불어 국내 천식 환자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어린이와 노인층에서 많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여덟 명 중 한 명에서 천식이 발생할 정도로 노인에게 흔한 질환이지만 단순히 노화현상이나 아니면 단순 감기로 오인하고 천식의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해서 천식 악화로 입원하거나 사망하는 수도 있습니다. 기침, 쌕쌕거림, 가슴 답답함, 호흡곤란 등 반복적인 호흡기 증상이 나타나며 감기나 담배 연기, 자극적인 냄새 등에 의해서 증상이 유발되거나 악화되어 나타나기도 합니다. 천식은 세계보건기구가 지정한 세계적으로 질병 부담이 가장 높은 사 대 주요 만성질환에 해당하며 우리나라에서도 천식으로 인해 발생한 총 사회적 비용이 일 년간 사조 원에 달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천식으로 인한 입원율도 다른 오이시디 국가보다 두 배 이상 높습니다. 그러나 천식은 조기 진단, 천식의 적절한 치료와 관리로 조절할 수 있고 대부분의 환자들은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반복적인 기침, 쌕쌕거림, 가슴 답답함, 호흡곤란 등은 참지 말고 의사와 꼭 상의하세요.